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 대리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제가 정말 자신 있는 수입 세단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연비 효율성적인 측면에서 따라올 차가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모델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삼천육백육십구만 원, 삼천육백육십구만 원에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모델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한 이 주 전쯤에 똑같은 모델의 차를 구매해서 실제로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에 대해서는 정말 잘 안다고 자부할 수가 있는데요. 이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퍼포먼스, 롱 레인지 이렇게 세 개 등급이 있는데요. 롱 레인지 모델은 가장 높은 등급으로서 사륜구동 들어가고요. 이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 전기차의 주행 가능 거리 단점을 완벽하게 극복한 차량입니다. 실제로 제가 충전을 하고 운행을 해보니까 한 만 육천 원 정도 충전하시면은 사백 킬로미터 이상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 컨디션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전면부 외관 보시면은 모델 쓰리 지금까지 페이스리프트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나와 있는 차량 중에 제일 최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외관 컨디션 이천이십 년식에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에 흠집 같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면요, 네, 가장 먼저 전면부 쪽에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있고요. 헤드라이트도 투명하게 백화현상 하나 없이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은 휠 커버까지 끼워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운전석 쪽 외관 쭉 보시겠습니다. 외판에 당연히 흠집 들어간 부분 하나도 없고요. 옆유리 틴팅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프론트 휀다 옆쪽으로 보시면요, 후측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변경하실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도어는 이렇게 손잡이 안쪽으로 매립 형태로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고요. 이게 frameless 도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쿠페 차량 같은 느낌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닫으시면 이렇게 윈도우 올라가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쭉 보시면은 네, 뒤엔더까지 진짜 흠잡을 부분 하나도 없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 쪽은 조금 해치백 형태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앞타이어와 동일하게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서 내후년까지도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충전하는 단자는요, 이렇게 매립 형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뒷유리 썬팅도 좋고요. 외관 관리 상태는 진짜 신차랑 동일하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륜구동에 듀얼 모터, 모터가 두 개 들어가기 때문에 출력면에서 진짜 정말 좋고요.
이 차량이 제로백이 제가 알기로는 사 초 초반대 나오는데 포르쉐 박스터보다 제로백이 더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운전을 해보시면은 fun driving 운전하시는 재미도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트렁크 쇼바 컨디션도 좋고요. 여분에 차량 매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적재 공간 위쪽에도 충분하고 이렇게 매트 걷어보시면은 작은 적재 공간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청결도 상태도 당연히 정말 좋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쪽 외관도 쭉 보고 있는데요. 어, 진짜 외관, 상품화 상태, 관리 상태 측면에서는 진짜 신차랑 같이 갖다 놔도 어떤 게 신차인지 헷갈릴 정도로 정말 상태 최상입니다. 이 모델 쓰리 차량 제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추천을 드리는데요. 우선 연비 효율성, 유류비 사백 킬로미터 가는데 한 만 오천 원 정도면은 주행이 가능하고요. 소모품이 네 가지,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필터, 와이퍼 이렇게 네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유지관리, 소모품 비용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삼천육백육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쪽 육만 킬로미터 탑승을 한 차량인데요. 지금 시트 갈라짐 없고요. 시트 컨디션 진짜 정말 좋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핸들 쪽이랑 이렇게 군데군데 좀 예쁘게 세미 튜닝을 해 놓으셨는데 와, 진짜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설명하기 앞서서 이 차량은요, 카드키 두 개 모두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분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카드 분실하시더라도 공식 사이트에서 두 개에 삼만 오천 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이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하신 뒤에 이 차량 안에서 셀프 등록까지 가능한데요. 이런 부분이 진짜 테슬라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천장 쪽 보시면요, 널찍하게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도 이렇게 썬팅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 자외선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요, 이렇게 블랙박스 투 채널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준비한 차량은요, 에프에스디 full self driving은 들어가 있지 않은 차량인데요. 그냥 오토파일럿 들어가 있고요. 시내에서 주행하시는데 차간거리 조절이나 차선 유지 시스템 이용하시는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차량입니다. 공조기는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에어컨 작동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메인 디스플레이 창 안쪽으로 보시면요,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현재 위치에 맞게 지피에스 당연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컨트롤 쪽 들어가시면요, 이 차량에 대한 모든 제어를 이 디스플레이 창 하나로 하실 수가 있는데요. 라이트 조절하는 거 있고요. 어, 사이드 미러 접고 펴는 거, 글러브 박스 여는 거 모두 다 터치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랑 스티어링 휠 조절할 수 있는 거 여기 들어가 있고요. 터치하신 다음에 이 휠을 이렇게 내리시면은 어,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공조기 화면 쪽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석 모두 열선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운전석과 조석 모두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작동까지 잘 되고 있습니다. 요즘에 기름값이 정말 비싸기 때문에 유류비 걱정 많으실 텐데요. 이 테슬라 전기 차량은 진짜 만 오천 원이면 사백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시고요. 소모품도 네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유지관리적인 측면에서 정말 최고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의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탔는데 삼천만 원대 중반까지 왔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실제로 운행을 하고 있는데 진짜 충전이나 이런 부분도 불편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면은 아파트 거주하시는 분들은 퇴근하신 뒤에 주차장에 설치되어 있는 완속 충전기에 꽂아놓고 충전을 하시면은 아침에 출근하시기 전에 충전이 다 되기 때문에 진짜 생각보다 정말 불편함 없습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셔서 이 열 컨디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운행을 해보니까 어, 이 열 공간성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한 아반떼 준중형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열 시트 관리 상태는 진짜 사용감이 아예 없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신품급이고요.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글라스 루프 일 열, 이 열 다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개방감까지 넘치는 차량입니다. 이 열까지 보셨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천이십 년식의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제 벌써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모델이 삼천육백육십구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이 차량은 롱 레인지이기 때문에 풀타임 사륜구동 가능한 차량이고요. 롱 레인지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팔십 킬로미터 가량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충전하시면은 서울에서 부산까지도 충분하고요. 제가 실제로 충전을 해보니까 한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정도면은 사백 킬로미터 이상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제로백이 포르쉐 박스터보다 더 좋을 정도로 어, 정말 출력이 좋은 차량인데요. 실제로 운전해보시면은 fun driving까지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그리고 오토파일럿 기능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실제로 시내에서 주행해보시면은 차선 유지, 앞차의 간격 조절 모두 다 가능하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옵션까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정말 제격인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보고 싶은 차량, 시세가 궁금한 차량 있는 고객님들 저희 군대리카 사이트 방문하시면 실매물들로만 아주 간편하게 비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에서 뿐만 아니고 타업체 보신 차량 중에 메리트 있는 차량, 관심 있는 차량 있는 고객님들 저에게 연락 주시면 똑같은 금액으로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보셨으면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